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기의 주제는 시편이었는데 이 기는 우리 교회의 매우 중요한 가르침 중에 하나인 대쟁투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은 그 일과 모든 전쟁의 배후에 있는 전쟁이라는 제목입니다. 기억절은 계시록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지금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한반도에는 지금 전쟁이 없지만 우리는 우주적 규모의 큰 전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전쟁을 인식하고 있거나 그렇지 못하는 것에 상관없이 이 전쟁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영적인 존재들이 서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만 이 전쟁이 끼치는 영향들, 즉 재난, 도덕적 부패, 죽음 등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들의 싸움을 우리가 이번 주부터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내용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든 누군가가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가 사람이 창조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을 반역한 존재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은 그 존재를 원수 또 마귀라고 밝히셨습니다. 그러면 마귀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까요? 성경은 마귀가 루시퍼라고 불리던 매우 탁월한 천사였다고, 또 그는 완전하고 아름답게 창조되었던 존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어떻게 마귀가 되었을까요? 그는 또 왜 하나님을 반역했을까요? 월요일 내용입니다. 완전하게 창조된 루시퍼는 하늘의 보좌, 곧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욕심으로 가득 차서 과연 하나님은 공의로 우리를 다스리시는가라는 의심을 천사들 사이에 불러일으켰습니다. 천사들인 우리는 완전한데 왜 율법이 필요하고 그 율법에 순종해야 하는가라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루시퍼는 고발자, 곧 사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천사들 사이의 반역은 점점 커졌고 결국 자신들의 운명을 선택하는 전쟁으로 번졌습니다. 천사들의 삼분의 일은 사탄을 따랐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충성했습니다. 이 전쟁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요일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시작된 대쟁투는 지구로 옮겨졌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을 창조하시고 죄가 없는 완전한 곳에 두셨던 것처럼 사람들도 죄 없는 완전한 환경 속에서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 인류에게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 곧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라는 사실을 확인시키기 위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일은 먹지 말도록 요청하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의 징표인 자유의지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선택을 하도록 유혹했고 그는 그 목적을 성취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의심했고 그분께 불순종하여 생명을 주시는 분으로부터 떠나갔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 곧 죄가 인간 세상에 들어오고 모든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수요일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당신을 떠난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셨지만 스스로 피조물인 인간이 되셨고 우리 인간처럼 어려움과 괴로움 그리고 배고픔과 아픔을 경험하셨고 또 우리처럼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나아가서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었지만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기 위해 고난을 받으셨고 돌아가셨고 다시 살아나셔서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사는 삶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목요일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오셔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그 모든 것을 끝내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구하고 계십니다. 그는 우리를 의롭고 완전한 하늘나라에서 살기에 합당한 사람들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분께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또 예수님의 가장 큰 소원은 우리와 영원히 같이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랑과 그분의 보호 안에서 쉬십시다. 죄가 마음을 지배하려 싸움을 걸고 죄책감이 우리의 영혼과 양심을 억누를 때 예수님의 은혜가 죄를 이기셨고 어둠을 쫓아내시고도 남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쟁투는 나와 사탄의 싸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사탄의 싸움이며 이 싸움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승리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승리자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평안한 나라에 함께 들어가십시다. 감사합니다.